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영화 조금 보고 집구석에서 뒹굴다가 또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또 영상을 하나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3분기 배당금에 대한 소식을 제가 전해드릴 텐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삼성전자의 3분기 배당금이 드디어 11월 18일에 지급이 됩니다. 자, 배당 기준일이 9월 30일이니까 이날 주주 명부에 등재가 되어 있으면 3분기 배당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주의점은 9월 30일 당일에 매수하면 배당금을 받을 수 없고요. 주식 개장일 기준으로 여기서 마이너스 2를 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요. 더보기란에 링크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당금 계산하는 게 은근히 헷갈립니다. 그래서 배당금을 노리고 혹시 매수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계산에 착오가 있으면 안 되니까 이 부분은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배당금은 한 주당 지급이 되고요. 보통주와 우선주 모두 동일하게 354원씩 지급됩니다. 자, 삼성전자는 분기 배당이죠. 1년에 4번에 걸쳐서 나눠주는데 이번에 나오는 건 3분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일단 배당금이라는 것은 기업 활동을 통해서 창출한 이익을 주주들에게 보너스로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당금은 필수는 아니고요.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이지만 주면 우리 입장에서는 무조건 thank you죠. 자, 그렇다고 우리가 배당금을 마냥 많이 받는 게 좋다고도 할 수 없는 게, 예를 들어서 회사가 돈을 벌었으면 현금 배당을 하지 않고 차라리 그 돈으로 기술 개발이나 시설비에 투자를 해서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해서 주가를 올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주주들에게 더 큰 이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배당금과 성장성이 반비례의 관계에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배당금을 많이 주면서도 사업도 잘해서 주가를 올릴 수도 있겠죠. 이런 기업이 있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정말 최고의 기업이죠. 반면에 배당금도 안 주면서 사업도 못해가지고 주가마저 떡락을 한다면 이런 기업은 노답이죠. 물론 일시적으로는 이럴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정말 성장 동력에 큰 문제가 생겼다거나 앞이 안 보일 정도라면 과감하게 손절도 고려를 해야 될 겁니다. 삼성전자는 전자에 해당이 되는데요. 실제로 배당률도 꽤 괜찮고 투자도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비메모리 반도체에만 향후 10년 동안 133조를 투자하죠. 이렇게 많이 투자하면서도 배당금도 쏠쏠하게 주고 있어요. 지금 현 시세 대비 배당률을 계산을 해보면 참고로 실제로는 분기배당이지만 제가 그냥 편하게 1년으로 환산을 해봤습니다. 삼성전자 보통주가 2.2% 정도 나오고요. 우선주는 2.4%입니다. 지금 그냥 매수하면 1년 이율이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당금만으로도 은행 예적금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정말 많은 분들이 보통주와 우선주 중에 하나만 배당금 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배당 수익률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보통주와 우선주 모두에게 지급이 됩니다. 4분기 때 특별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데 특별배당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지급이 된다면 보통주와 우선주 모두에게 동일하게 지급합니다. 그리고 배당금이라고 해서 세금을 피해갈 수는 없고요. 배당소득세 15.4%를 원천 징수하고 각자가 이용하고 계시는 증권계좌로 자동 입금됩니다. 그래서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계시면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자, 지금 4분기 특별배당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는데요. 그저께 또 기사가 났습니다. 삼성전자가 곧 현금 100조를 돌파할 것이고 연말 특별배당에 주주환원 강화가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설비 투자의 집행보다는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한 이익 개선과 배당 확대를 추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삼성전자가 2017년 10월에 주주환원 정책을 대대적으로 발표를 했거든요. 잉여현금 흐름의 50%를 환원한다고 했는데 이제 약속한 날짜가 거의 다 돼갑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주당 1380원 정도는 특별배당을 줄 수 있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특별배당은 말 그대로 특별배당이니까 우리가 원래 받는 배당인 354원과 특별배당을 플러스하면 대략 1700원대의 배당금을 4분기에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준다 안 준다 말이 참 많았었는데 가장 최근의 분위기를 보면 거의 주는 쪽으로 굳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11월 18일에 나오는 것은 3분기 배당이니까 특별 배당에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 다음 분기인 4분기에 특별 배당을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 배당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4분기 배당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배당금에 대한 좋은 소식을 제가 전해드리면서 영상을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